거예요. 200만원, 200만원, 200만원. 보험으로 교정치료를 받는 게 무슨 말이냐? 당연히 국민건강보험은 아니에요. 부정교합이 있으면 교정치료를 받는 거고, 부정교합이란 교합이 정교합이 아닌 모든 거를 부정교합이라고 합니다. 이 부정교합 특약이 있는 보험은 정말 여러 가지가 있어요. 태아보험, 실손보험, 치아보험, 요 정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모든 보험회사 상품을 알지는 못하지만 제가 지금까지 본 보험은 세 가지 정도였어요. 태아, 실손, 치아. 이 보험들의 부정교합이라는 항목이 특약으로 들어가 있는 경우에 모든 특약에 공통적으로 이런 말이 써 있습니다. 만 6세 이후에 개시된다. 치과 의사가 교정치료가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경우에 진단서를 제출하면 비용을 받게 되는 거예요. 200만원. 보통 200만원이 보험금으로 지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200만원을 받는 기준이 나와 있습니다. 부정교합이면 무조건 200만원을 주느냐? 그렇진 않아요. 왜냐하면 정교합이 아닌 건 다 부정교합이니까 그러면 누구나 다 줘야 되는 거예요. 심한 친구들은 보험금을 보장해주고 안 심한 아이들은 안 해주겠다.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보면 좋았을 수는 있는데, 이 보험회사에서 어떤 객관적인 기준이 있어야 되고 그 기준에 부합하는 친구들은 보험금 200만원을 주고요. 이 기준에 부합되지 않는 친구들은 200만원을 안 주고 있습니다. 기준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그 기준은 앵글시 분류 2급, 3급에 속하는 아이들만 보험금을 지급한다고 되어 있어요. 과연 앵글시가 누구고 2급이 뭐고 3급이 뭐냐? 네이버 검색을 시작해 봅니다. 2급 부정교합 치면 무턱이라고 나와요. 3급 부정교합이라고 치면 주걱턱이라고 나옵니다. 아니 그럼 무턱과 주걱턱을 보장해 주는 것이냐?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흔히 교정치과에 가서 상담을 받았더니 말해주는 당신은 2급 부정교합입니다, 3급 부정교합입니다 라고 하는 거는 대부분의 교정의사 선생님들은 골격적, 그러니까 뼈에 관한 2급, 3급을 보통 말을 해요. 그러니까 보험회사에서 말하는 2급, 3급은 앵글시 분류, 교정치과에서 말하는 2급, 3급은 골격적 분류라고 보시면 돼요. 두 개는 달라요. 진단법 자체가 다른 거예요.
교정치과에서 당신 2급 부정교합입니다 라고 했다고 아싸 나 집에 보험 있는데 2급 200만원 안 돼요. 그 기준이 아닙니다. 보통은 골격성 2급 부정교합이면 앵글C 분류 2급일 확률이 높지만 꼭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 앵글C 2급 부정교합, 3급 부정교합이라고 치열이 삐뚤삐뚤한 게 심하고 덜하고 차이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집에 실손보험, 태아보험, 또 하나 뭐지? 실손, 태아, 실손, 태아, 치아 요 세 가지 보험이 있고 본인에게 부정교합 특약이 있으면 무조건 교정치과 원장님한테 저 보험금 받을 수 있나요? 물어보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부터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 환자분이에요. 치열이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 많이 삐뚤삐뚤해요. 치열이 매우 삐뚤삐뚤하지만 이 환자분이 세 가지 보험에 가입되어 있고 부정교합 특약이 있다 하더라도 이 환자분은 보장받지 않아요. 못해요. 못 받아요. 그냥 보험금 냈지만 부정교합 특약은 받을 수 없는 겁니다. 답은 이쪽에 있습니다. 두 번째 아이는 치열도 꽤 많이 삐뚤삐뚤한 상태고요. 교정치료가 당장 필요한 아이고 지금 초등학교 4학년입니다. 여자아이예요. 이 아이는 진단서를 작성하고 특약이 있었다면 보상을 받을 수 있어요. 200만원. 정답은 이쪽에 있습니다. 이따 알려드릴게요. 치열이 엄청 삐뚤삐뚤합니다. 교정치료 당연히 필요한 부정교합이고요. 치열을 물려봤더니 진단서를 쓰고 특약이 있었으면 이 환자분은 200만원 보상받을 수 있어요. 이 환자분 치열이 매우 삐뚤삐뚤하죠. 이 환자분은 매우 삐뚤삐뚤하고 앞니가 잘 보이지도 않고 과개교합이지만 이 환자분은 특약이 있다 하더라도 보상받을 수 없어요. 정말 이상하죠? 누구는 많이 삐뚤삐뚤한데 보상을 받을 수 없고 누구는 그렇게 많이 삐뚤삐뚤하지 않은데 보장을 받을 수 있어요. 이게 치아보험, 태아보험, 실손보험에 있는 부정교합 특약에 어처구니 없는 상황입니다. 치열이 매우 삐뚤삐뚤합니다. 앞니도 거꾸로 물리는 게 있고요. 이 환자분은 안타깝게도 보험이 있고 특약에 가입이 돼 있다 하더라도 보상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부터 왜 이 보험이 6살 이후부터 개시가 되는지, 정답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많은 보험회사에서 특약, 부정교합 특약이라는 거에 공통적인 기준으로 내세우고 있는 앵글C 분류, 2급, 3급은 얼굴 생김새, 무턱, 주걱턱 전혀 상관이 없고요. 치열이 얼마나 삐뚤삐뚤한지랑 전혀 상관이 없고, 교정 난이도가 어렵고 쉽고 교정 기간이 길고 짧고랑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앵글 C 분류에 대해서 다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앞쪽 부분이 얼마나 삐뚤삐뚤한지, 어떤 문제가 있는지, 얼굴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뼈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전혀 상관이 없고, 앵글 C 분류는 100% 여섯 번째 치아, 이 치아와 이 치아의 관계만 봅니다. 현재 보이는 관계가 1급이라는 거고요. 이 상태보다 아래쪽 치아가 조금만 더 뒤로 간다면 2급으로 분류가 돼요. 이것도 2급이고 물론 이것도 2급이에요. 앞으로 이동을 해서 이런 식으로 물리게 된다면 3급이 되는 거죠. 이것도 3급, 이것도 3급이에요. 이것도 3급이고 1급, 2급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보험에서 나이를 제한하고 있지 않아요. 그 얘기는 보험이 유지만 되고 있으면 앵글 C 분류 2급, 3급이면 누구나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정답을 알려드릴게요. 이 정답을 알려드리기 전에 자꾸 시간 끌어서 죄송합니다. 그때 한번 구독 눌러주시면 돼요. 자, 정답을 알려주기 전에 이 보험이 왜 6세 때부터 개시를 할 수 있는지, 앵글 C 분류라는 거는 제1대구치, 첫 번째 영구치 어금니, 6살 때 나오는 그 영구치가 기준이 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한 아이가 왔었는데 만 7세지만 영구치가 나오지 않았고 주걱턱 치료를 해서 많이 개선이 된 상태로 영구치가 나왔어요. 뒤늦게 어머니께서 보험 가입이 돼 있고 받을 수 있느냐 라고 해서 초진 기록을 가져다가 보험 청구를 했지만 그쪽에서는 첫 번째 제1대구치가 없다는 이유로 이거는 앵글 C 분류를 할 수가 없다 라고 답변을 저한테 왔고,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아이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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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단이 돼서 앵글 C 3급으로 분류가 될 만한 아이였다라고 제가 항변을 했지만 결국 끝끝내 보험금을 받지 못한 경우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보험 약관에 만 6세부터 가능하다라고 돼 있지만 6세지만 아직 영구치가 나오지 않은 아이들은 7세 또는 8세가 돼서야 이 보험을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거는 정말 꿀팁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보험을 가입을 해놨는데 보험 혜택을 받지 못하고 매달 보험금만 내고 있어요. 이 영상을 보시고 지금에서야 치아보험을 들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면 대부분의 보험에서 제가 알기로 요즘에 이 부정교합이라는 특약 자체가 없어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한 아이의 어머니가 알려주셨어요. 가입하려고 봤더니 없어졌다.
많은 경우에 없어지는 걸로 알고 있고, 또한 이 보험 혜택을 200만 원을 받기 위해서 보험금을 납입해야 되는 그 금액도 커요. 그리고 당장 치료를 받아야 되는 아이가 일부러 치료를 미룰 필요도 없고요. 앞으로 보험에 대한 얘기를 다시 한번 해드리겠지만 제 생각은 치아보험, 태아보험, 실손보험 다 부정교합 또는 치과 치료 때문에 가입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오늘 알려드린 꿀팁을 가지고 한 번 정도 자기가 가입되어 있는 보험이 있다면 약관을 찾아보고 그 약관에 부정교합 특약이 있으면, 아, 나는 치아가 삐뚤삐뚤하지 않아서 안 될 거야, 이게 아니고요. 나는 주걱턱이야, 무턱이야, 무조건 되겠다, 이것도 아니고요. 단지 치아 하나의 관계만 보는 게 이 보험 혜택의 약관의 기준이니까 한 번쯤 치과에 가서 상담을 받아보시고 혜택을 받을 수 있으면 혜택을 받길 바래요.